조금 사이즈가 작죠?
응.
어.
덜 징그러운 거야.
응.
아바다.
아니, 크면 힘이 좋고 빠르고 좋은데 애들이 좀 무서워하는 게 있고 작은 건 좀 힘이 약한 것 같아. 해보니까. 크면 막 튀어나가고 이러는데 애들이 힘이 좋아가지고.
아바다 엄마.
아이고, 잘 잡네. 근데 유한아, 여기 잡으면서 한번 봐봐. 눈 있어, 눈. 미꾸라지 눈 어디 있어? 이렇게 보면 미꾸라지 눈이 둘이처럼 똑같이 두 개가 있단 말이야. 혜주야, 여기 봐. 미꾸라지 눈 있지? 그리고 할아버지처럼 긴 수염도 있어, 긴 수염. 낚시놀이에 푹 빠졌어요. 아이고, 차가워. 살살. 유한아, 살살. 미꾸라지가 아프지 않게.
아무 따바다.
잡았다.
자.
우와. 아이고, 아이고.